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입니다. 일요일 새벽 비트코인 행사에서 트럼프의 연설이 있었죠. 자, 이때 시작했는데 쭉 빠졌던 이유가 이 대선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얘기를 안 하고 대선 얘기를 하면서 이 전쟁 얘기도 하고 테슬라 얘기도 하면서 좀 쓸데없는 말을 하면서 사람들이 실망을 하면서 매물이 쏟아졌다가 갑자기 말아 올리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냐? 내가 재선이 되면 SEC 의장 이 게리 겐슬러 문어 대가리를 사임시키겠다. 불필요한 존재다 라고 얘기하면서 말아 올려주고, 그리고 이 CBDC도 있어서는 안 된다. CBDC가 아니라 비트코인으로 충분하고 비트코인이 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면서 이 하락분을 모두 삼켜냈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또 쓸데없는 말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을 어쨌든 엎치락 뒤치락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 고점을 넘기면서 회복을 해줬습니다. 자, 결국에는 트럼프가 뭐 좋은 소리도 하고 뭐 쓴소리도 하고 이상한 소리도 했지만 이 비트코인 행사에서 이 대통령이 나와서 연설을 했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최초이죠. 그래서 재선이 된다면 비트코인에게는 무조건 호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자, 제가 텔레그램에도 말씀드렸듯이 주봉 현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아래에서 쭉 말아 올려서 마감했다는 것은 상승의 힘이 많이 남아있다는 뜻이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트만 보더라도 이 채널 상단에 거의 근접했기 때문에 롱을 잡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서 어느 정도 숏 타점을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부분이 딱 70K 정도거든요. 70.5에서 한 71K 정도가 딱 저항 라인인데 그 구간은 이 미결제 약정이 계속해서 쌓이면서 이전에도 70K에서 계속 저항을 맞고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런 구간들이죠. 물론 처음에는 73K까지 갔다가 그리고 71 이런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있기 때문에 뭐 현물이든 뭐 롱이든 잡는 게 아니라 지금은 관망하는 시기이다. 자, 근데 하지만 이게 이 73K를 돌파를 해준다면 이제 상승 5파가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1, 2, 3, 4, 5파가 마무리가 되고 여기서 눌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게 일단 1차적으로는 한 80K에서 90K 정도까지 보고 있고 많게는 100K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흐름상 그런데 우리가 9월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죠. 이 정치와 경제 함께 보면서 차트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려했던 마운트곡스 물량도 지금 현재 66%나 감소를 했기 때문에 뭐 딱히 이제 악재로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다 웬만한 물량들은 소화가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런 on-chain 데이터들 계속해서 중요한 부분들만 이 랭킹 뉴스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매일매일 랭킹 뉴스에 이렇게 비트코인 브리핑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쭉 자료들과 함께 증시 현황부터 파이어 차트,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출입까지 매일 아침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랭킹 뉴스 항상 체크해보시고, 추가적인 실시간 관점 같은 것들은 제가 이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점 공유 같은 거나 주요 소식 같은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니까 텔레그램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70K 부근까지 왔는데 이때부터는 숏각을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29일 오늘 주목할 코인, 이번 주 상승 모멘텀이 있을 만한 코인을 저희들이 브리핑 해드렸으니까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금요일, 그러니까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7시입니다.
FOMC가 예정되어 있고, 자, 이번 FOMC에서는 이 점도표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경제 전망이나 이런 것들 공개하지 않고 이 BJ 파월의 기자회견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월 의장의 발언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 자, 최근에 이제 7월 인하 가능성도 많이 제기하고 있는데 2분기 성장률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 여부 등을 확인하기에는 아직 충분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는 9월에 금리 인하를 좀 기대해봐야 된다. 금리 인하라는 것은 경기 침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하했다고 해서 막 to the moon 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는 좀 눌릴 수 있습니다. 한두 달 정도 눌렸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연말에 피날레를 찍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잠시 후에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고, 자, 미국 기업 투자 현황입니다. 자, 이 빨간 선이 코로나 전에 미국 기업 투자의 평균치라면 지금은 이 지적재산권 말고는 모두 투자가 부진한 상황입니다. 즉, 이 고금리 상황에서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기업들이 지금 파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래서 11월 대선 이후로 투자 규모가 늘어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18년도 때부터 미국과 중국의 분쟁이 시작이 됐었잖아요. 근데 19년도에 이 GDP 성장률이 0.5%나 감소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미국의 500대 기업의 순수익도 한 4% 정도 감소를 했죠. 자, 이러면서 우리의 비트코인도 주식시장도 모두 조정을 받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가 딱 그때이죠. 이때는 코로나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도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해줬지만 이런 식으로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지 지켜봐야 되고, 어쨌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5파의 마무리가 되면 1차적으로는 좀 눌릴 수 있습니다. 크게 또 눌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70K를 뚫으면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기업의 위기에 잇따라 이 신용카드의 채무율도 엄청나게 증가를 했습니다. 즉, 경기가 어렵다. 그런데 이것과 반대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상승 중이죠. 자, 반대로 움직이는데 예전 같았을 때는 이 경기 침체는 주식이고 뭐고 다 팔자 이랬는데 이 스마트해진 머니들은 아, 이제 경기 침체가 왔으니 비트코인으로 hedging하자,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보호하자 라는 움직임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곧 금리 인하가 코앞인데 비트코인이 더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와 반대로 이 금리 인하 시기와 미증시 차트를 비교해 봤을 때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역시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금리가 오를 때는 또 같이 오르기도 했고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상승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갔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하를 하고 약 한 1년 정도 있다가 다시 상승이 나와졌거든요. 이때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도 고금리가 유지되다가 이제 아래로 떨어진다면 어느 정도 한 차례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좀 눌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셔야겠죠. 결국에는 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이유도 이 경기 침체로 돌입했기 때문에 자산시장에 어느 정도 타격을 줄 수가 있다. 하지만 그 하락이 마지막 매수 타점이었다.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는 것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때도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되었고, 이때도 마지막 매수 타점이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떨어지면 매수 기회, 떨어지면 매수 기회, 이게 반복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금리 인하는 이 CPI 물가지수와 이 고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또 하나 굉장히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파월이 이 제조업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언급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올해 초 뉴욕 제조업 지수가 지금 쇼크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코로나 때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바닥을 거의 드러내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쇼크가 왔을 때는 비트코인도 역시 바닥이었고 좋은 매수 찬스가 되었듯이 경기 침체로 돌입한 이상 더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종합해 봤을 때 역시나 말이 되죠. 더 상승하고 하락한다고 해도 이런 자리들은 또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매수 찬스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비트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왜 알트코인들은 움직이지 않냐? 자, 현재 알트 시장의 지지부진함을 좀 분석해보면 이렇게 21년도, 22년도 불장을 이끌었던 이 벤처캐피탈 투자 규모가 거의 죽어 있습니다. 이 VC들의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VC로부터 큰 투자를 받지 못한 프로젝트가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 알트코인들이 힘을 많이 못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자, 이 VC 관련해서는 일요일날 트럼프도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재선에 성공할 시 100일 안에 crypto 산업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규제나 규칙을 만들 수 있게 할 것이다. 이 말은 즉 이 VC들에게 힘을 불어넣겠다. 알트코인들은 이 VC들의 투자가 생명인데 그렇다면 VC들의 움직임은 더욱더 활발해질 것이고 알트코인에도 생명을 불어넣겠죠. 이렇게 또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채굴 하우스를 만들겠다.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powerhouse로 만들겠다. 근데 뭐 이건 비트코인의 상황을 잘 모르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이 채굴 난이도는 굉장히 힘들어졌죠. 네, 어쨌든 비트코인에 굉장히 우호적이면서 재선되기만을 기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규제를 완화를 해주고 VC로부터 투자를 받게 된다면 알트코인들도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겠죠. 그 시기는 이 트럼프가 재선이 돼야 된다. 그래도 가능성이 없진 않습니다. 그죠? 자, 그림에 보이는 이 보라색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도 VC 관련 자료입니다. 이 21년도, 22년도 이 불장을 이끌었던 이 VC들의 투자 규모는 21년도부터 22년도까지 어마어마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점점 지지부진해져 갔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 SEC발 소송 이슈가 굉장히 컸겠죠. 자, 그 종목들이 어떤 거냐. 자, SEC가 증권성으로 지정한 알트코인입니다. 19개의 코인에 대해서 증권성이 있다고 밝혔고 그 코인들이 어떤 코인인지 저희들이 밑에 정리를 해놨으니까 내 코인이 속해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바닥을 계속해서 기고 있죠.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버릴 땐 버리실 줄도 알아야 됩니다. 갈만한 코인들 굉장히 많으니까 저희들이 올려놓은 이 주목할 코인이나 랭킹 뉴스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꼭 체크해 보시고요. 자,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추세가 깨지는 변곡점이 타점 자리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자리가 어디냐면 지금 아래에서 올라왔던 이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깨진다면 이때가 숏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때가 매도 자리가 되는 것이고, 하지만 retest를 분명히 할 겁니다. 깨졌지만 다시 올라와서 이 추세선을 한 번 더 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고점을 넘던 아니던 이 RSI도 하락 divergence를 만들 겁니다. 이 4시간 봉이 굉장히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4시간 봉에서 이런 divergence가 confirm이 났을 때 한번 분할 진입을 하는 것도 괜찮고, 결국에는 추세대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깨진다면은 이 패닉 셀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단기적으로 단타 치는 사람들의 물량들이 순간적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랬다가 이런 추세 라인을 맞고 재차 하락이 나오는 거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요거 한번 체크해 놓으시고 이런 자리들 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70K를 돌파하냐 못하냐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70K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때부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롱 잡으시면 안 되고 관망하시다가 상황 봐서 이 쇼타점을 보는 것이 맞습니다. 저 랭킹 뉴스 비트코인 브리핑에 또 올려놨으니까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 흐름은 여전히 좋습니다. 주봉도 말아 올렸고 조금 더 이번 주까지는 여유있게 시장 바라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